예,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우리 시편 백십일 편 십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 십 절 말씀. 우리 시편 백십일 편 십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예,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믿고 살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맹목적으로 믿고 아무 생각 없이 믿고 형식적으로 믿는 거, 그런 것은 참된 믿음 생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할 때 기본적으로 바탕을 깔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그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 이게 바로 믿음 생활의 기반이요 핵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 좋은 일이 생기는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반드시 유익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살면 어떤 좋은 일이 생기는지 깨닫게 되시고 교훈으로 삼아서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아름다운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할 때 경외라는 단어가 있는데 사람들이 경외라는 단어를 잘 못 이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경외하는 것은 두려워하는 거 아니야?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 무서워해야지. 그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저 괴물 정도의 수준으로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그저 발발 떨면서 무서워하는 거, 두려워하는 거, 그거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권위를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저 두려움 속에서 발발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실로 신뢰하며 존중할 때 그 가운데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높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 자체가 경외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저 하나님만 떠올리면서 두려워 벌벌 떠는 인생이 아니라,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셨지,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지, 생사화복을 주관해 주시지, 처음과 끝이 되시지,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신뢰하시고 사랑하시고 존중하는 가운데 진실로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아, 진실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경외하지 않는지 어떻게 알아? 간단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 이렇게 병렬적으로 평행적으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 말씀을 순종하는 것으로 표현되는 것이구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증거하는 모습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아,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맞구나 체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표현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선한 일, 좋은 일이 생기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어떤 좋은 일이 우리에게 생기는가? 오늘 말씀에 보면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지혜의 근본이라. 진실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를 얻게 된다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잠언서 일 장 칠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세상적인 지식, 세상적으로 모든 것을 많이 알아서 머리가 두꺼워지는 거, 그런 것이 지혜의 지식이 아니라 성경적인 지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어두운 세상, 깜깜한 세상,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눈이 밝아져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면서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요즘 살아가는 사람들 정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혼탁하고 소란스럽고 무엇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는 세상 속에서 갈팡질팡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이리로 가야 되는지 저리로 가야 되는지 갈팡질팡합니다. 근데 진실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면 하늘의 지혜가 임하기 때문에 갈 길을 밝혀 보여주셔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쪽 길로 가야 되는 것이구나 하면서 삶의 방향이 설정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이 어렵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소망이 포기되거나 소망이 잃어버려지지가 않습니다. 끝까지 소망을 품는 가운데 문제가 해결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이 세상 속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없어서 답답하고 주저앉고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백성으로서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갈 길을 밝혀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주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셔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세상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이 어렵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끊임없이 소망이 피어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소망이 없어, 희망이 없어, 그냥 아무렇게나 살면 돼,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깜깜한 미래가 보이는 것 같을지라도 이상하게 소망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소망이 사라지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문제의 해결력을 통해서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해 나가게 하고 결국은 살게 만드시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참된 지혜를 얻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적인 스펙을 통해서 머리만 두꺼워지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진실로 무릎 꿇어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면서 경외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머릿속에, 우리 마음 안에 인생의 나침반을 장착시켜 주셔서 인생의 매뉴얼을 집어넣어 주셔서, 아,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구나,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방향성을 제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좋은 것을 주시는가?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니 훌륭한 지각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훌륭한 지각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훌륭한 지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통찰력과 분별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통찰력을 가지고 멀리 보는 안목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멀리 바라보지 못하고 코앞만 바라봅니다. 코앞만 바라보면서 이것이 잘못되고 힘든 것이면은 발발 떨고 주저앉고 공포 속에서 부들부들 떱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훌륭한 지각이라는 것은 통찰력이기 때문에 먼 곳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말 이 세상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먼 곳을 바라보면서 걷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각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올바른 선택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는데 그 분별력이 바로 훌륭한 지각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속에 정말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갈팡질팡합니다. 이 선택을 해야 맞을지 저 선택을 해야 될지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에게 훌륭한 지각을 부어주셔서 분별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판단을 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지 깨닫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분명히 분별력을 통해서, 통찰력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얼마나 혼동스러운지 여러분 스스로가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나 정말 하나님의 자녀 맞는데, 하나님의 백성 맞는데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가, 어느 길로 가야 되는가 갈팡질팡하고 속상할 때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말씀을 따라 말씀을 지키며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꽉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에게 반드시 오늘 말씀처럼 훌륭한 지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것이 올바른 판단인지 올바른 선택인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진실로 하나님 경외하시고 진실로 말씀 붙잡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의 지도자들의 사상 가치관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런 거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분별력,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판단력을 통해서, 그래, 너희들은 그렇게 뭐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 어떤 힘센 사람들의 원칙에 따라 그렇게 굴러갈지 모르겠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런 판단을 가지고 이런 선택을 가지고 이 길로 걸어간다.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여러분은 이 사람도 아니고 저 사람 편도 아니고 이 가치관의 편도 아니고 저 가치관의 편도 아니고 하나님의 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올바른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너무나 행복한 유익이 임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힘들고 지친 세상 속에서는 노래가 안 나옵니다. 웃음이 사라집니다. 얼굴이 찡그려집니다. 무표정으로 살아갑니다. 냉담해집니다. 모든 모습들이 까끌까끌해집니다. 그런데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에게는 영원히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 기쁨이, 즐거움이 영원히 지속된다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삶 속에 기쁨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까? 진정한 기쁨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증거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호와를 찬양함이 내 삶 속에 영원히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기쁨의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깜깜해서 웃을 일이 하나도 없지만, 노래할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에 살아가는 자에게 입술에 마음속에 찬양을 붙여주셔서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항상 윤택해지고 기쁨이 넘쳐흐르고 즐거움이 넘쳐흐르고 삶의 희망과 소망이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저나 여러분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는 유익이 있습니다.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부어주시고 이 세상 속에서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훌륭한 지각을 주시고 정말 눈물만 나는 정말 속상하고 답답한 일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찬양을 통해 삶의 즐거운 기쁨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힘있게 능력으로 기쁘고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갈 때 답답합니다. 하나님 자녀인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누구의 편을 들어야 되는지, 이 사상을 붙들어야 되는지 저 사상을 붙들어야 되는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온갖 잡다에 무수히 나오는 소식들을 통해서 뭐가 제대로 된 말인지도 모르고 갈팡질팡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세상 사람들의 잡담말에 홀리는 것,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야 되지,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에게 세상을 살아갈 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훌륭한 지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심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란 자긍심을 가지고 엉뚱한 곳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어떤 다수결의 원칙을 따라서 헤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진실로 경외하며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말씀을 붙들고 가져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마음껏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